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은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은 크로노스의 시간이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시간에 이렇게 카이로스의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연대기적인 역사 속에서, 보편사 속에서, 세계사 속에서, 인류사 속에서 살아가는 나의 삶을 우리가 크로노스의 삶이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카이로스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나 인생의 변화를 얻고 그리스도와 살아가는 시간, 하나님의 때를 아는 시간을 바로 카이로스 시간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쌍한 변화 속에서 살아갑니다. 성경에 시편이 있습니다. P S A L M, Psalms. 이 시편이 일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 있습니다. 하늘을 보면 시가 생각납니까? 산을 보면 시가 생각나나요? 아니면 흐르는 물, 강물, 그리고 이제 변화무쌍한 들, 이러한 삶을 통해서 시가 생각나나요? 시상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인간의 삶 속에서 참 얼굴을 보고 시가 생각나나요? 얼굴을 보고 시를 쓰는, 사람을 보고 시를 쓰는, 그리고 지나온 역사 속에서 위대한 인물뿐만 아니라 민중에 숨어있는 이야기, 그리고 알 수도 없는, 이름도 없는 이러한 이야기들의 삶 속에서 시를 씁니다. 시편이라고 하는 이 시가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이제 탄원하고 그리고 감사하는 이러한 시들을 시편에 써 있습니다. 성경이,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를 번역하면서 시편을 해석하면 좀 더 깊은 내용의 이런 의미를 알 수 있겠죠. 아, 그런데 아, 그러한 히브리어를 해석하면서 하기에는 제가 역량이 부족해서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시편을 읽어보면 시편 백십구 편에 그 시인이 이런 말을 해요. 고난이 내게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내가 오히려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난이 고난으로 무너져 내리고 절망으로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의 일 편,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요? 일반적으로 자수성가한 사람, 성공한 사람, 그리고 명예를 얻은 사람, 권력을 얻은 사람, 이런 사람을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가요? 아니면 다복한 사람, 아니면 큰 고래등 같은 집을 얻었고 큰 부를 얻은 사람, 이러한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을 할까요? 누구나 우리 인간은 살아가면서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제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우리 한번 다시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된다는 참 삶이 아름다운 삶이고 위대한 삶이죠. 예전 우리 어르신들의 그 전통적인 삶, 삶에는 참 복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숟가락에도 복자를 썼어요. 그리고 이제 옷에도 복자를 썼습니다. 베갯이에도 복자를 썼고 모든 이름도 복자가 들어가는 이름을 이제 많이 지었습니다. 이게 복이 좋은 거죠. 네, 축복 사상, 뭐 축복을 바라는 마음이죠. 이러한 축복에 대한 것들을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 이제 그 좀 변화된, 이게 좀 왜곡된 기독교에 대해서 이제 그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역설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듯이 참 그 애통해하는 사람이 어떻게 복이 있겠어요? 응? 너희 심령이 가난한 자가 어떻게 복이 있겠는가? 근데 그 또 깊은 의미로 보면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피릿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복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시편을 이렇게 열어보면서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많은 우울, 또 정신적인 많은 마음의 무거움, 긴장감, 스트레스를 가지고 살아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의 평안함이 중요한 것이죠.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명예를 이루었습니다. 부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지위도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오랜 삶을 살아갔고 살아왔고 한평생 살아왔던 어떤 분이 이런 말합니다. 살아보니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이 평안이더라 라고 하는 말을 한 어떤 시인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평안이 제일 좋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내 교회도 평안이 중요한 것이죠. 가정도 평안이 소중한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평안한 것이 소중한 것이죠. 근데 평안을 얻는 길은 어떻게 해야 평안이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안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평안을 얻기 위해서 많은 고서에 나와 있는 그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읽기도 하고 또 지혜를 구하기도 합니다. 평안을 얻기 위해서 양보도 합니다. 평안을 얻기 위해서 때로는 여행을 하기도 합니다. 평안을 얻기 위해서 쉼을 갖습니다. 누구나 사람마다 평안을 얻기 위해서, 평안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죠. 때로는 땀을 흘리고 일을 통해서 그리고 헌신을 통해서 평안을 얻기도 합니다. 다양하게 평안을 얻는 방법들이 있겠죠. 성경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평안하시냐 물어보는 말씀을 통해서 참 평안을 원하시는 우리 예수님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평안하기를 희망하고 또 평안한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도 평안한 인생이 되기를 희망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길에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우리는 지나온 과거, 현재, 미래를 위해서 부단한 대화를 하는 것이죠. 예, 과거와의 대화를 하는 것이죠. 또 현재와의 대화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직하라고 하는 사람은 역사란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도 살아가면서 지나온 삶을 회상하죠. 아름다운 추억들, 아름다운 만남, 아름다운 대화를 회상합니다. 마음의 상처도 있죠. 마음의 무거움도 있죠. 그런데 이러한 마음의 무거움과 상처를 우리는 치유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치유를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마음의 무거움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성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치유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믿음으로 우리는 무거움을 내려놓을 수 있다라고 성서는 우리에게 방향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살아가면서 앞으로도 늘 복 있는 이 시편의 기자의 아름다운 이 말씀처럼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이런 지혜로운 신앙의 믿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 시편을 히브리어로 해석을 해서 시편을 해석을 하고 시편의 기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러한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은 시편 한 편 한 편을 히브리어로 해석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한 편 한 편의 내용을 마치 칼럼식으로 아니면 수필식으로 이렇게 시적으로 쓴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시편의 시를 읽고 시편의 시를 칼럼이나 수필이나 또 나의 일기로 시를 쓰면서 우리는 누구를 생각하게 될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은 시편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묵상하게 됩니다. 구별이 되는 것이죠. 시편을 읽으면서 우리는 주님을 묵상하게 되는 것이죠. 시편을 읽으면서 그리스도의 길이, 길이 어떤 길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하나님을 묵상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이러한 그 자연에 대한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것과는 내용이 좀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 시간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감으로, 예수 안에서 살아감으로 시편의 글을 묵상할 때 이 묵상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삶을 고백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말할 때 말씀하였어요. Follow me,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본회퍼라고 하는 독일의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신도의 공동생활이라고 하는 이제 저서를 남겼는데 교회 공동체에 참 귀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신도의 공동생활 안에서 교회에 이제 귀한 그 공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삶의 내용은 어떠한 삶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묵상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의 교회가, 나의 신앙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신앙의 여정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와 같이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삶을 말이죠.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예배 속에서 늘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시편의 말씀으로 노래를 하고 시편의 말씀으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의 삶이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평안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 시편의 일 편 이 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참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성경을 펴놓고 아침에 성경을 펴놓고 묵상하는 것, 또 저녁에 하루를 마치고 저녁에 성경을 펴고 시편을 묵상하는 것, 아름다운 삶인 것입니다. 신앙이 아름다운 삶입니다. 신앙의 아름다운 삶, 시편을 펴놓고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거기에 말씀이 묵상하는 가운데 말씀 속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탄원하는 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고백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참회하는 참회의 시가 있습니다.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왕, 이스라엘의 군주, 이런 최고의 영토를 확장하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최대 번영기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있었던 그 시대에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인간적인 연약함과 인간적인 슬픔과 아픔을 구구절절 하나님 앞에 참회하는 이러한 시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삶의 출생부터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참회의 시가 있습니다. 이러한 참회의 마음을 누구한테 고백하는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에게도 이런 다윗과 같이 나의 삶을 참회하는 이러한 시를, 이렇게 일기를 씀으로써 나의 삶의 평안을 얻는다면 이 또한 참으로 유익하고 아름다운 신앙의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한번 이렇게 질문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을 안다라고 말했습니다. 내 생에 열매를 맺는 것이죠. 신앙의 열매를 맺는 것이죠. 위대한 삶의 열매를 맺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아니면 앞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열매를 맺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열매를 맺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의 열매를 보고 안다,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뭐 금지할 법이 없다고 말씀했는데 성령의 열매인 것이죠. 이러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노년의 삶이 더 아름답고 풍성하고 편안한 이러한 그러한 위대한 이제 삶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죠. 노년의 삶에 그 백발이 면류관, 아름다운 면류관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후손들에게 위대한 하나님의 신앙의 열매를 남겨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시편의 기자는 구구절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고백했던 이러한 삶의 내용을 시의 열매로 시편으로 남겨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사유명 호사유피라는 말이 있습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구구절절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을 묵상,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러한 삶을 통해서 그의 삶의 고백을 시편으로 남겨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 앞에 위대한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미래의 삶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그 아무도 알 수 없고 그 아무도 믿기지 않은 신령한 그러한 미래에 마치 다이아몬드와 같이 보석과 같이 영롱한 빛을 발하는 위대한 미래의 삶이 신앙의 열매로 이어지기를 희망합니다. 비록 오늘의 나의 삶의 마음이 무거운 마음이 있을 수 있고, 비록 나의 오늘의 마음이 지치고 힘든 마음이 있다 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극복하고 승리하는 내일의 삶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옛 어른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젊어서는 열심히 학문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시대가 변했습니다. 노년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이제 그 학문을 배우는 삶이 소중한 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년의 삶 속에서도 이제 그 주옥 같은 지혜의 말씀들을 읽고 대화를 하고, 그리고 믿음 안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삶이 될 수 있는 시간들을 보낸다면 노년의 삶도 참으로 크로노스의 삶뿐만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삶, 하나님의 그 시대, 하나님의 때, 주님의 시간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위대한 항해를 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시편 가운데 시편 이십삼 편, 그 시편은 그 어느 시인도 넘어갈 수 없는 위대한, 참 넘어갈 수 없는 산맥과 같고 높은 히말라야 산과 같은 신앙의 산입니다. 근데 우리가 홀로 길을 걸을 때 묵상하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은 이 말씀, 이 한 구절은 시편의 모든 시인의 글을 전체적으로 이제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그리고 넘어가 그 말씀으로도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말씀이라 여겨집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러한 신앙이 고백이 우리 내면에 있다면 참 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에 나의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 성실함이 있으리라 이렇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다. 종교 다원주의 시대다. 그리고 각 문명이 발전하는 시대다. 이런 다원화된 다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서로 다른 사상과 상이한 생각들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 삶, 그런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자를 위한 기도, 타자를 위한 배려, 타자를 위한 헌신, 타자를 위한 마음의 이제 묵상, 이러한 삶은 우리의 이 삶의 여정에서 카이로스의 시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삶을 바라보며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현대인들과 함께 조화와 균형, 상생, 협력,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삶의 자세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이렇게 좋은 오월의 계절에 이렇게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는 삶이 되기를 희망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의 주변과 우리가 살아가는 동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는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연약한 몸으로 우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으로 슬퍼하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많은 연약한 몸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이 필요할까요? 타자를 위한 기도, 타자를 위한 헌신, 타자를 위한 배려라고 하는 것이죠. 내 것, 내 것, 내 것 하면 어떻게 타자를 위한 배려와 타자를 위한 헌신과 타자를 위한 묵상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내 것, 내 것, 내 것이라고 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전환해서 타자를 위한 믿음의 씨앗이 있는 시대가 된다면 비록 교회는 작은 교회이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도 작은 신앙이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올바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바른 신앙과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시편을 읽는 시인의 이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고백과 감사에 대한 신앙인의 자세가 아닌가 이렇게 여겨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세 살 때 처음 레위기를 읽고 열다섯 살에 탈무드를 읽는다라고 합니다. 이게 레위기를 처음 읽는 이유는 거룩함을 배우기 위해서이고 내용을 담기 전에 그릇을 준비하는 지혜를 얻고자 한다고 말합니다. 성경에 이제 그 모세의 삶의 여정 속에서 광야의 삶이 있었고 그리고 많은 애굽을 떠나서 광야에서 살아갔던 사람들에게는 어떤 규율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규율을 통해서 법을 만들고 규율 때문에 규율로, 규율과 함께 법을 만들고 법이 인간의 삶을 더 건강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명을 주셨고 호렙산에서 모세는 기도하는 걸 보게 됩니다. 시편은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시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들이 현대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그리스도 안에 살아갈 수 있는 묵상을 하게 하는 말씀들이 시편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을 고백하는 이러한 시인의 영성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이것을 시편의 영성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시편의 영성을 가지고 시인들의 삶의 고백과 같은 찬양과 고백과 감사와 탄원과 시인들의 이러한 믿음이 우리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의 묵상의 삶 속에서 생수를 얻는 귀한 시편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